스탠포드 의과대학의 뇌과학 교수인 앤드류 휴버맨 박사는 최근 맷 워커 박사를 초빙해서 수면과 관련된 모든 내용을 인터뷰한 Huberman Guest Series를 6개 영상으로 나눠 자신의 팟캐스트 채널에 올렸습니다. 휴버맨 박사는 매달 발표하는 월간 뉴스레터에서 이번 guest series에 수면에 관한 뉴스레터를 출간했는데요. 이번 영상은 이 뉴스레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맷 워커 박사는 UC 버클리의 뇌과학 및 심리학 교수이자 세계 최고의 수면 연구가 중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추천하기도 했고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이기도 한 Why We Sleep이라는 책의 저자로 유명하기도 하고 요즘에는 연구와 더불어 자신의 팟캐스트 채널을 통해 수면과 관련된 최신 정보를 일반 대중들에게 적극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우리에게 3대 영양소로 알려져 있듯이 맷 워커 교수는 수면의 4대 주요 결정 요인을 QQRT라는 글자 4개로 축약해서 말합니다. QQRT는 각각 quantity, 양, quality, 질, regularity, 규칙성, timing, 타이밍을 나타냅니다. 첫 번째 Q는 quantity의 약자로 수량, 즉 총 수면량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룻밤에 7시간에서 9시간의 수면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두 가지 종류의 수면으로는 deep sleep, 깊은 수면과 rapid eye movement sleep, REM sleep이 있는데 최소 7시간의 수면을 취하게 되면 이러한 deep sleep과 REM sleep 모두를 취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최소 7시간 혹은 그 이상의 취침 시간을 가지면 상쾌하고 회복된 기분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나이, 유전, 운동량 등 다양한 요인들이 개인이 꼭 필요한 수면 시간을 결정합니다. 특히 아기, 10대 청소년, 그리고 질병이나 감염과 싸우는 사람들은 평상시보다 더욱 많은 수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Q는 quality, 즉 수면의 질을 나타내는데 이는 수면의 연속성, 그리고 수면 구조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자다가 빈번하게 깨는 경우, 그리고 잠이 단편적인 경우는 수면의 quality, 즉 수면의 질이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갤럭시 워치, Whoop, Oura Ring 등 요즘 다양한 웨어러블 수면 추적기들이 있는데요. 이런 sleep tracker들이 100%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적인 수면 효율 점수를 통해 수면의 질을 측정합니다. 예를 들어 수면 효율이 80%라는 것은 자신이 자려고 누워있는 총 시간 중에 20%는 실제로 자지 않고 깨어있는 시간의 퍼센티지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85% 혹은 그 이상의 효율성 등급이 좋은 목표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일부의 경우 수면 추적기와 자신의 수면의 질에 과도하게 집착함으로써 orthosomnia라고 불리는 수면 불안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수면 장애로 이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orthosomnia가 걱정된다면 수면 점수를 검토하는 빈도를 1일 1회가 아닌 일주 1회 정도로 줄이면서 모니터링을 최소화하면 좋습니다. 총 수면 시간이 충분하다고 하더라도 수면의 질 자체가 나쁘면 주간에 과도한 졸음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글자 R은 regularity, 즉 수면의 규칙성을 나타냅니다. 일관된 수면 일정을 고수하는 것, 즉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circadian rhythm, 즉 신체 내 리듬 또는 신체 시계를 고정시켜 전반적인 수면 패턴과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주말이든 주중이든 플러스 마이너스 30분의 오차 범위 내에서 일관된 취침 시간, 기상 시간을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기상 알람 시계 이외에도 언제 잠자리에 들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취침 시간 알람을 추가하는 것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은 all-cause mortality rate, 즉 전 원인 사망률을 줄이고 수면 시간과 같은 다른 지표보다 암 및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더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타이밍, 사람마다 수면 chronotype, 아침형, 올빼미형, 일반적인 수면 기상 일정이 다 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chronotype을 찾아 그 시간에 맞춰 수면 일정을 조정하세요. Chronotype은 주로 유전에 의해 결정되지만 선호하는 수면 시간은 나이에 따라 조금씩 바뀝니다. 구글에서 검색하면 MEQ라고 하는 아침, 저녁 질문지 사이트가 있는데 그곳에 몇 가지 질문에 응답해서 그 결과를 바탕으로 자신에게 가장 자연스러운 chronotype을 찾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chronotype과 다른 시간대에 수면을 취하면 보통 수면의 질이 저하됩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지나요? 아니면 알람이 울린 뒤에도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나요? 본인이 후자에 속한다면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은 당신의 수면을 개선하기 위한 좋은 수면 위생 요령과 프로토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토콜을 따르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될 수 있으며 그에 따라 일상 기능과 건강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다른 일도 하지만 졸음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입니다. 어둠은 멜라토닌의 방출을 허용하여 수면의 시작을 알립니다. 특히 밤의 밝은 빛은 우리 몸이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것을 강하게 억제합니다. 이로 인해 밤이 돼도 졸린 느낌이 들지 않고 결과적으로 수면 시간이 늦춰지고 수면의 질이 저하됩니다. 저녁에는 집안의 조명을 어둡게 하여 몸의 긴장을 풀고 몸의 멜라토닌을 분비하여 졸음을 느끼게 하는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세요.
가능한 경우 천장이나 머리 위에 위치한 조명보다는 눈 높이보다 낮은 위치의 조명과 노란색 또는 주홍색 전구를 사용하는 것이 주광색 조명보다 덜 자극적입니다. 밤에는 스마트폰, 태블릿, TV, 컴퓨터 모니터 등 화면 시청 시간을 최소화하세요. 전자제품 스크린을 꼭 봐야 하는 경우에는 가능한 밝기를 어둡게 하세요. 잠이 들기 전에 암막 커튼을 쳐서 방 안을 최대한 어둡게 하거나 안대를 착용하여 침실의 어둠을 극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밖으로 나가서 10에서 15분 동안 아침 햇빛을 쬐세요. 햇빛은 멜라토닌을 억제하고 circadian rhythm, 즉 우리 몸의 일주기 리듬을 재설정합니다. 아침 햇빛은 또한 콜티솔 방출을 유발하여 낮 동안 잠에서 깨어나 더 주의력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흐린 날에는 상대적으로 더 어둡기 때문에 아침 햇빛을 쬐는 게 특히 중요합니다. 눈 건강을 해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눈에 햇빛을 노출시키는 게 좋습니다. 지리적 위치나 일정으로 인해 자연적인 아침 햇빛을 받을 수 없는 경우 계절성 정서장애, SAD 램프와 같은 밝은 인공 조명이 효과적인 대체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온도는 수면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들기 위해서는 신체 중심부 체온이 약 1도씨가량 감소해야 합니다. 침실을 19도씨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거나 온도 조절이 가능한 매트리스 커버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기 전 체온을 낮출 수 있도록 이불 밖으로 손이나 발을 내밀어 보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한 목욕이나 샤워를 하면 빠르게 잠이 들 수 있고 잠이 든 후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따뜻한 물이 신체 중심부의 체온을 높이지만 뜨거운 목욕이나 샤워 후에 신체 중심부 체온이 떨어지면서 이는 잠이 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식이 수면에 미치는 영향은 주로 식욕, 일주기 리듬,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양한 음식과 타이밍을 실험하여 무엇이 수면에 가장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세요. 대부분의 경우 취침 시간 약 2시간 이내에 음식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취침 시간에 가까워지면 위역류, 속쓰림 가능성이 높아지고 수면의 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저녁을 늦은 시간까지 먹지 못한 경우 간식이나 식사를 적게 함으로써 지나치게 배가 고픈 상태에서 잠을 자려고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잠에 들면 의식은 잠에 들었어도 몸은 소화를 위해 깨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완전히 취침하고 있는 것이 아닌 것과 같습니다. 밤새 깨어날 가능성을 줄이려면 취침 전에 과도한 수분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수분 섭취는 하루의 앞쪽에 많이 하고 취침 시간에 가까워질수록 수분 섭취를 줄이는 게 자는 도중 깨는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아데노신은 피로와 졸음을 촉진하는 화학물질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적고 계속 몸에 축적되어 취침 시간과 가까워질 때 최고조에 이르게 됩니다. 카페인은 이러한 아데노신을 흡수하는 아데노신 receptor를 막아서 일시적으로 우리가 졸음을 느끼는 것을 가릴 뿐입니다. 카페인이 사라지면 축적된 아데노신이 다시 receptor에 흡수됨으로써 우리가 급격한 졸음을 느끼게 되는데, 이 타이밍이 일반적으로 이른 오후이고 이러한 현상을 카페인 크래쉬라 합니다. 카페인은 수면의 필요성을 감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데노신 receptor를 일시적으로 가리는 가림막 역할을 하여 일시적으로 졸음을 느끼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카페인 섭취 타이밍은 수면의 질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잠을 잘 수 없다면 늦은 오후에는 커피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취침 전 8시간에서 10시간 이내에 카페인을 섭취하지 말고 이른 아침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5시간 정도입니다. 즉, 예를 들어 본인 수면 시간이 오후 10시이고 커피 한 잔을 오후 5시에 섭취했다면 이는 본인의 취침 시간인 밤 10시에 커피 반 잔을 마시자마자 잠을 청하는 것과 동일한 행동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후나 저녁 늦은 시간에 카페인을 섭취하고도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이는 내성이 있거나 아니면 카페인 대사 방식의 차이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늦은 시간 카페인을 섭취하고도 잠에 들 수는 있을지라도 수면 시간과 가까운 시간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은 REM 기간을 포함한 수면 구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깊은 수면에 드는데 방해가 되어 이는 수면의 질에 손상을 줍니다. 최적의 수면의 질을 확보하고자 한다면 카페인 섭취를 피하거나 꼭 카페인 섭취를 해야 한다면 최대한 본인 취침 시간으로부터 먼 이른 아침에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차를 멈추기 전에 속도를 줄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루의 활동을 감속하는 것은 숙면을 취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잠을 자기 전 몸과 마음을 준비하기 위한 준비 루틴을 설정하세요. 명상, 음악이나 팟캐스트 듣기, 책 읽기 등 정신을 진정시키는 평안한 활동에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텔레비전 시청, 뉴스 읽기, 격렬한 운동, 소셜미디어 사용 등 정신이나 육체에 자극적이고 스트레스를 주는 활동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알코올은 수면 보조제가 아닌 진정제입니다. 다시 말하면 술은 우리가 정신을 잃는 데 도움을 줘서 의식을 빨리 잃게 하는 것이지 우리가 제대로 된 잠을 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술은 수면의 자연스러운 구조를 손상시키고 단편적인 수면을 유발하여 수면의 질에 손상을 줍니다. 잠들거나 다시 잠들기까지 20분에서 25분 이상 걸리면 침대를 떠나 집안의 다른 곳으로 가서 편안한 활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는 우리가 침대를 잠에서 깨어 있어야 하는 곳으로 무의식적으로 연관짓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우리 몸이 침대를 잠에 깨어 활동하는 장소로 연관짓게 되면 나중에 침대에서 잠들기 어려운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말 졸린 경우에만 잠자리에 들고 다른 곳에서 잠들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정말 잠을 잘 때만 침실 또는 침대를 이용함으로써 우리 몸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침실이나 침대를 잠과 연관시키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지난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잤다고 해서 늦게 자거나 일찍 잠자리에 들거나 카페인 섭취를 늘리거나 지나치게 길거나 늦게 낮잠을 자는 등의 보상 행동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보상 행동은 자연스러운 일주기 리듬을 방해하고 수면 각성 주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줌으로써 평소 일정으로 돌아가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지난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잤다고 하더라도 다른 보상 행동을 하지 말고 잠을 제대로 잔 날과 똑같이 하루를 보내고 원래 취침 시간과 같은 시간에 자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잠이 드는데 어려움이 있는 경우 정신적 산책을 하고 자신이 매일 지나가는 익숙한 경로를 걷는 것을 머릿속에서 시각화하는 게 좋습니다. 이 기술은 생각이 여기저기로 뻗어나가는 것을 방지해서 잠이 드는 것을 도와줄 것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 방법은 참가자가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크게 줄인다고 합니다. 낮잠을 자야 된다면 그 시간은 짧게 30분 이하로 유지하는 게 좋고 오후 늦은 시간에 낮잠은 피해서 야간 수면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에서 봤던 6개 에피소드로 이루어진 그 휴버맨의 수면 게스트 시리즈를 마치면서 휴버맨 박사가 마지막으로 한 질문에 대해 맷 워커 교수의 답변을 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f you could give just one tip for getting better sleep, what would that be?
Regularity. Just keep things regular. If you get regular sleep, a lot of things will start to take care of themselves. And after that, if they don't, we'll have another conversation and we'll go back to the other three keys, the other three of the four macros of sleep: quantity, quality, and regularity, as I've spoken about, and timing, and then all of the other protocols that we've mentioned. But start with regularity. Get that straight. And I would also say your timing too, the R and the T of QQRT. Figure out your chronotype, get good with your chronotype as best you can, and then get regular. If you do those two things, sleep in synchrony with your chronotype rather than against it, and you are being regular weekdays and weekends, you will get a long way to getting better sleep.